자, 올리기. 그러니까 최군이 요즘 바빠져가지고 최군 보고 있나? 팬들이 너를 기다려. 그렇지만 우리 최군의 빈자리를 채워줄 정말 더 폭풍같이 <laughs> 매력적인 여자 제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최군의 빈자리를 많이 느끼시지 않도록 제가 재밌게 많이 전달을 해드릴게요. 쿤마님 저 얼마 전에 그 OBS에서 밀어 먹었죠. 지금 카메라맨은 최민님이시고요. 최민님이 제가 다른 BJ분들도 작년에 뵀거든요. 근데 최민님도 멋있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때로님 맞아요. 그때 나왔어요. 그때 나왔어. 이거 최군TV 맞습니다, 여러분. 블루비님 안녕하세요. 맞아요. 지금 카카오 스토리에 올렸거든요. 제가 사실 이런 기계를 잘 만지지 못하고 이렇게 글 같은 걸 막 잘 쓰지 못해서 이런 걸 잘 안 하는 편인데 친구들이 알려줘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랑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방송 해요. 오럽장님 감사해요. 유! <laughs> 6예요. 6 플러스 아니고 6. 글만 얼른 올릴게요. 심심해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제가 그 링크로, 이 링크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라 그래? 아니, 링크 아니고 태그, 링크래. <laughs> 태그로 BJ, 지금 최군이나 쿤티비 혹은 MC 민들레, 미녀 리포터 민들레로 올리고 있습니다. 팔로우 해주세요. Follow, follow, follow me. 제가 이거 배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되게 어려워요.
자, 지금 글을 올리겠습니다. 한송이 양? 한송이 양이랑 같이? 응! VJ랑 BJ랑 달라요? 저는 BJ니까 V 상관없대.
상관없어. 그 이제
아, 활력빵빵님, 저는 방송 시간 지금 정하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사람들이 오후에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후에 하면 근데 경쟁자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쵸? 경쟁자들 많아도 제 방 이렇게 막 파진 거 입고 막 꼬부랑 말씨 쓰고 하는 사람도 안 보고 제 거 방송 보실 거예요? 그러면 저녁에 하고. 밤샘 방송? 하지 마. 하지 마. 피곤해. 하지 마. 밤샘 방송은 좀 어렵고 8시에서 10시? 원래 8시에서 10시 제일 많이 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때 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8시에서 10시. 파인 <laughs> 파진 걸로? 저기 우리 엄마 보고 있나? <laughs> 엄마 보고 있나? 괜찮겠나? 오늘은 지금 팔로우 들어왔어요. 팔로우. 아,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일 때문에 문자가 와서 오늘 제가 홍대에서 있다가 미팅이 있거든요. 일 미팅이. 남자랑 미팅이 아니고 남자랑 미팅 해야 되는데. <laughs> 아이, 그래서 그래서 일이 잘 되면 조만간 또 파티를 제가 또 운영을 하기로 했거든요. 어디가 가지마. 어디가 가는 거야? 여러분 지금 재미가 또 떨어졌나요? 여기 음악 좀 바꿔달라고 해봐. <laughs> 최군님은 요즘 바빠요. 바빠서 제가 대신해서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다른 역캠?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이런 발언도 하면 안 되나요? 아, 베이스 볼륨 저 화장 안 했, 지금 마스카라랑 눈썹이랑 아이라인 조금밖에 안 했는데 당황. <laughs> <laughs> 다 했네요. 그러니까 지금 피부랑 이런 걸 소개를, 화장은 거의 안 해서. 아, 어려 보인데 뀨. <laughs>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제 최군이랑 친구고요. 물론 나이가 친구고. 그리고 이제 최군이 이제 MBC 2007년도에 데뷔한 그 개그맨 출신이고, 제가 2008년도에 OBS 공채 개그우먼으로 발탁이 돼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그 개그맨들 사이에서는 크게 방송사라기보다 그 데뷔 연도가 되게 많이 중요하고 서열 관계가 엄청 심하거든요. 그쵸? 따지고 보면 제가 후배긴 하죠. 근데 그렇지만 그래도 최군이랑 저랑 또 이제 어떻게 연이 닿아서 즐겁게 좋은 연을 맺어가지고 좋은 친구가 됐죠. 최군? 최군, 지금 최군 뒷담 시작할까요? 네, 맞습니다. 저 예전에 강남 코엑스에서 그 행사 제가 준 겁니다. <laughs> 제가 최군 먹여 살린 거예요. 한 달 먹여 살렸죠. 이러고. <laughs> 최군 보고 있나? 최군, 우라마. <laughs> 아니, 어? 아니, 제가 이따 강남에 미팅이 있는데 미팅 시간이 2시간이 늦춰졌어요. 그래서 바쁘다고 안 된다고. 그리고 지금 주차를 유료로 해놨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료로 대라고 지금 연락이 왔네요. 네. 주차, 코쿤 건물. 네, 주차래.
알아요. 되게 이쁜 사람 대구 사람 아니에요?
잠시만요.
진짜 이쁘다. 근데 맨날 이쁘다고 생각했던 친구인데?
강남 메스? 강남 메스? 강남 메스가 어디 있는 거지? 그 우리은행 근처에 있는 건가? 미팅은 원래 6시, 7시쯤에. 아, 내가 거울을 안 갖고 와서 지금 눈이 아파가지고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눈에 뭐가 들어간, 거울 없으시죠? <laughs> 아, 왜줘? <laughs> 눈물이 나네. 카메라? 잘 안 보여요. <laughs> 눈 안 보여. 눈에 뭐, 고마워요. 고맙지만 빠지진 않았어. <laughs> 아, 메스가 우리은행 근처에 있구나. 뭐, 그렇다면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가본 적 있어요, 저. 거울 어플. 지금 페북에 친구 신청도 들어왔고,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MINDDEUL, 민들이에요. 잠깐만. 어떤 분께서 댓글로 잘생긴 윤성군의 얼굴을 자르시다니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죄송해요. <laughs> 채매? 아, 채매님 괜찮죠? 채매 보고 있나? <laughs> 채매 모니터 하고 있나? 여러분, 지훈이 없습니다. 지훈님 없습니다. 아, 눈이 아파. 왜 내 눈을 아프게 하는 거야? 여러분, 죄송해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아, 진짜. 아, 페북은 아이디가, 페북 아이디를 잘 모르는데, 잠시만요.
그냥 성함 치니까 나오던데요. 이름 치니까.
페북에 민들레라고 검색하시면 있어요. 반지는 오닉스. 이게 강남 가면은 2만원, 3만원에 파는데, 동대문 가면 3,000원이면 삽니다, 여러분. 호갱이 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H&M에서 9개에 7,000원 주고 샀어요. 9개에 7,000원. 그리고 아니 이거 원래 여기 마디 반지야. 아, 모르네. 아. 그리고 이거는 실버. 아, 근데 네, 손이 예쁘진 않아요.
마디 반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실버 반지인데 얼마 전에 제가 여기 뭐지? 테이블에 손을 부딪혀가지고 지금 부어서 여기 부었어. 안 빠져. 멍들었어. 여기 약간 붓고. 원래 이렇게까지 두껍지 않아요. 이거보다 살짝 얇은데 제 손이 생각보다 되게 얇답니다. 손이 생각보다 엄청 어느 정도냐면 이게 보통 남자 손에 새끼손가락에도 안 들어가. 인정하지 마라. 내가 됐거든. <laughs> 세상 살기 힘드네요. 여러분, 페이스북에 민들레라고 검색하시면 위쪽에 나와 있을 겁니다. 제 인스타그램에 댓글이 또 나왔네요. 어떤 분께서 매력 있으세요 이라고. 아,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아, 고마워요. 아, 댓글 남기셔도 괜찮고요. 민들레 쳐도 안 나온다고? 왜 안 나오지? 최군 엑기스, 최군 엑기스라니, 최군이 보다 제가 더 잘해요. 아, 네. 제가 집중할 때 죄송해요. 아, 오늘 VJ 방송의 주제는, 근데 제 방송의 주제는 항상 원래 똑같아요. 활력 빵빵! 활력을 드리는 여러분의 활력 빵빵, 활력 충전소! 민들레의 노섹시 힐링 방송입니다. 보시다 보면 가끔 정말 페이스북에 전화번호 있어요? 쉣! 어디? 어디 있지? 큰일 났다. 지금 어디 있어? 나 모르겠는데? 어디? 전번 어디 있어요? 전번 어디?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여기 어디 있어? 아니, 어딘지 나 몰라. 국민전본 가자. <laughs>
어,
전화번호 없지 않아요? 아니, 여기서 전화번호로 전화하면 이게 그게 뜨나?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요. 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전화번호를 어디 띄우지? 더보기? 정보?
프로필 보기.
네.
아유, 아유. 이렇게 하면 되나? 이 비밀번호 모르는데 내가? 이건가? 됐나? 없어졌나?
근데 전번 안 보이던데요?
그래요? 근데 왜 그러지? 친구가 되면 보이나?
어, 그러네. 공개 설정 이런 거
어디? 어디 공개 설정 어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일단 지워졌어요. 아유, 여러분. 아유. 국민 전번.
아,
됐어요? 삭제됐나?
근데 뭐지? 어, 뭐야?
이건 뭐지? 이 전화가 되는 거야? 지금.
이 번호 아니죠?
이건데? 이 번호인데? 수정. 확인된 휴대폰 번호 없음. 확인, 딴 거들, 새로 고침. 설정. 새로 고침. <laughs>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애를 먹고 있어요. 배가 고파서 애를 먹고 있어요. 응애, 응애. <laughs> 여러분, 지금 커피숍이라서 여러분이 지금 주춤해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설정만 바꾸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니, 기계치라 이거. 최민님도 뭐 그냥 뭐 그닥 뭐 기계를 그렇게 잘 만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laughs> 됐어요?
아니요. 근데 안 보이는데? PC로 하면 알 것 같은데 이게 모바일이라서.
아, 아니야, 연락처 없어졌어요. 지금 없어진 것 같아요. 지금 새로 고침했거든요.
아, 없어졌어요?
없어졌어. 아, 무서워. 아유, 무서워. <laughs> 아유, 무서워라. 자, 페북 사진 이상해요? 근데 저 진짜 얼굴이 사진빨이 잘 안 받아요. 페북 주소는 이름 민들레라고 검색하시면은 상위 한 두세 명 중에 한 명 나올 겁니다. 인스타 아이디는 MINDDEUL 이라고 검색하시면 민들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아, 오메가님 저 살쪘다고요? 아니 저 근데 살이 좀 찌긴 쪘는데 그 카메라 이 렌즈가 이상한 것 같아. 렌즈가 이상해.
약간 광각이라서.
아니 지금 채민님이 얘기했다. 방각이라 이게 약간 살찌게 나온대요. 참 이 사람들 그냥, 어? 내가 원래 그냥, 어? 서울 예전 안 나왔어요, 여러분. 카스 확인, 아니, 뭐, 카톡 확인 좀 해달라고? 아휴, 전번 어떻게 할 거야. 페북에 민들레 검색하면 나와요. 나오는데. 아유, 쿤랜드님 감사합니다. 살라메요, 살라메요. 민들레 용도? 아닌데, 자, 해보게. 내가 내 거 검색해도 나오나? 자, 보시면은 검색란에 민들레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보였어? 맨 위에. 제 얼굴이 아니라서 그러는 거죠? 제가 사진빨이 잘 안 받아요. 네, 본명이 민들레 맞습니다. 제 거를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왜 안 나올까? 왜 안 나올까요? 고개를 오른쪽으로. 뭐, 이거, 머리가 왜 이래? 이름도 좋네. 여러분, 그 왜 이쪽이 더 예쁘다고? 이쪽? 그러면 아닌데? 이쪽 별론데? 이쪽? 코를 뭘 너무 세워. 내 건데. 코는 제 겁니다.